안녕하세요. 객주아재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요, 오산 현대테라타워 지식산업센터를 소개드릴까 합니다. 제가 있는 곳은 오산 테라타워 지식센터 A동에 20층에 현재 와 있고요. 호수는 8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제가 왼쪽으로 보여드리는 이 호수는 2009호가 되겠습니다. 2008과 2009호는 분양받으신 분이 같습니다. 같이 임대를 현재 내놓은 상태고요. 2008과 2005는 같이 쓰시게 되면 제가 가리키는 이 왼쪽 약 한 26, 7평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야외 테라스를 2008과 2009호를 쓰시는 분이 고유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유로 야외 조망을 갖는 이런 테라스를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혹시 이런 사무실을 찾으신 분은 2008과 2009호 임대로 나왔으니까요. 요걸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어떨까 해서 소개드릴까 해서 나왔습니다. 2008에서 2009로 나가는 곳은요, 이렇게 문이 현재 있고요. 이 문을 통해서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별도로 서비스 면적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중간에 이쪽으로도 마찬가지죠. 이쪽으로도 문을 열고 나가면 또 별도로 이렇게 야외가 있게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요, 왼쪽에가 지금 현재 남쪽 방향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동쪽 방향이 되는데, 동쪽 방향은 보시는 대로 이제 오산 시내가 다 보이는 이런 위치가 되겠고요. 남쪽 방향은 오산 시내 밑에 쪽으로 해서 평택 기재, 진위 이쪽으로 보이는 방향이 되겠습니다. 현재 뭐 공장이 있긴 하지만 야경이 되면 불빛도 환하고요. 앞에 가리는 큰 건물이 없기 때문에 환하게 트인 조망권. 아마 업무의 효율도 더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2008과 2009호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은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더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외에도 다량의 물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전화 이렇게 주시면 자세한 설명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008호에 현재 들어온 모습이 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게 이제 남쪽 방향이 되겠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평택 방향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좌측으로 보이시는 게 오산 동쪽 방향이 되겠고요. 현재 이제 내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천장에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2대 되어 있고요. 그다음 환풍하는 시스템, 환기 시스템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으로 서비스 면적 좀 있고요. 정면에도 서비스 면적 조금 있습니다. 그 다음 특이한 거는 이제 왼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테라스 쪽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테라스는 2008과 2009호만 쓸 수 있는 테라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셨던 게 이제 2008호가 되겠고요. 그 오른쪽에 있는 거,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2009호 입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2009호 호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2008호에서 나와서 이제 2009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이제 마찬가지로 서비스 면적 약간 있고요. 그 다음에 2009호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뒤에서 들어왔는데 원래 정문에서 들어오게 되는 거죠. 들어오게 되면 일괄 스위치가 있어서 이렇게 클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정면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정면에 보이는 게 이제 오산 시내 쪽 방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09호에서 이제 야외 테라스를 본 모습을 보면 이렇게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2009호에서도 테라스를 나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오산 현대테라타워 지식산업센터 20층에 있는 지식산업센터를 소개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있는 곳은 이제 2009호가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릴 때는 2008호였고요. 이제 현재는 2009호에 있습니다. 2009호는 이제 보시면 보시는 쪽에서 이제 오른쪽 분이 이제 테라스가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이제 뒤쪽은 이제 오산 시내가 보이는 이런 조망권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오산 현대테라타워 지식산업센터 2008호, 2009호 합하면 약 60평 정도가 되는 면적이 되겠습니다. 서비스 면적은 한 25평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면적 8호와 9호 쓰신 분이 단독으로 쓸 수 있다. 이렇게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보여드렸고요. 29평과 30평으로 했는데 요 개별적으로 쓰는 것도 가능하고요. 혹시 이것보다 더 면적이 넓게 쓰셔야 되는 경우에는 2009호 오른쪽 방향일 때 이 벽을 터서 더 확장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2008호도 아까 왼쪽이었죠. 왼쪽 벽을 터서 확장이 가능합니다. 이쪽으로 100평, 이쪽으로 100평으로도 가능한 이런 위치에 있으니까요. 혹시 추가적인 면적이 더 필요하신 분도 전화 주시면 옆에 분들하고 상의해서 원하시는 면적 사용할 수 있도록 최대한 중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물건 가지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